스가랴 칠 장과 팔 장의 배경이 되는 때는 페르시아 다리오 제사 년입니다. 그러니까 연도로 얘기하면 비씨 오백십팔 년으로 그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비씨 오백이십 년부터 오백십육 년까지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하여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이 되던 그런 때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음, 그 중간이죠. 음, 이십 년, 오백이십 년부터 오백십육 년까지 사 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이 되는데 지금 오늘 본문은 십팔 년이니까 한참 그 성전 재건하는 일이 왕성하게 진행되고 있던 도중에 오늘 말씀이 선포가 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 말씀이 주어진 그 순간 그들은 흥분된 기쁨과 감격 속에 있었던 그런 순간이죠. 아, 그래서 음, 그 오늘 본문이 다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에게 임하셔서 하신 말씀은 아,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 그리고 성전 재건을 완성할 것에 대한 독려, 어, 어, 그 말씀이 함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 다시 보면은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으면서 확인했듯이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예, 정말 King of Kings, 모든 세상의 예, 여호와 하나님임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반복해서. 사실 그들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간신히 목숨 건져 돌아온 수준입니다. 그들이 무슨 왕국을 건설한 것도 아니고 그들의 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육신적으로는 이렇게 연약한 나라의 백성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그렇게 격려로 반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분이다. 정말 당황스럽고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표현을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질투라는 표현은 그리 좋은 표현은 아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표현을 쓰기를 망설이지 않았어요. 그건 뭡니까? 우리를 향한 사랑이, 열정이 대단하다 하는 그런 그 뜻이죠. 그래서 이 그 질투라는 그 표현은 우리 인간에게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하여 이런 표현을 쓰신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anthropomorphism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신인 동형설이라고 하나님의 인간적인 표현이다, 이런 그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막 질투하시고 뭐 그런 분이 아니라 그렇게 이해되는, 우리 인간의 언어로는 그렇게 이해되는 하나님의 속성이다 하는 것이죠.
자, 이 그, 어, 질투라는 표현은 관계의 절대성을 어, 이야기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관계의 절대성을 가장 잘 표현한 인간관계는 부부관계죠. 이 부부관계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좀 배타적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만약 내 배우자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이거 견딜 수 없죠. 예, 질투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어, 그래서 만일 그렇지 않다면 문제가 있는 거죠. 음. 배우자에 대한 그 어떤 열정이 없는 거예요. 질투가 안 일어난다면 이거 좀 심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엉뚱한 짓, 뭐죠? 우상숭배를 하는 것을 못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삼 절로 넘어가 봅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자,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신다 하셨죠. 그죠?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기 때문에 안 계신 곳이 없어요. 그러나 상징적인 의미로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그런 반응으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셔서 결국 예루살렘은 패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열심히 재건하는 그 마당에 하나님은 다시 이 예루살렘에 거하시고 그 성을 재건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두 동사가 사용이 됐습니다. 돌아오다라는 단어와 거하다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이 돌아온다는 말은 뭐죠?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회개, 돌아올 회자죠. 그죠? 그 회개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돌아오신다, 하나님이 회개하신다, 뭐 하나님이 회개를 하시겠어요? 하지만은 어쨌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도 돌아오신다. 아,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먼저 돌아오셔서 그들을 환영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거한다는 표현이 나왔는데, 이 거한다는 단어는 일시적인 거함이 아니라 오랫동안 거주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 주거 공간을 얘기하는 것과 여행에서 스테이하는 것은 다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표현은 주거하는 그런 그 내 집과 같은 그곳에 거주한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는 그런 약속의 표현이 들어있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이 사는 도시, 그 예루살렘을 진리의 성읍, 그리고 성산, 거룩한 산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이 진리와 거룩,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가장 중요한 속성들 중에 포함되는 거죠. 진리와 거룩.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거룩, 세상과 구별된 것을 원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이 진리와 거룩의 하나님을 섬기는 자답게 우리도 진리와 거룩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축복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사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말씀했습니다. 예루살렘이 망한 다음에 있었던 현상은 뭡니까? 사람들이 다 떠났다는 거죠. 다 패망하고 그 정말 성벽이 무너지고 도시가 황폐하게 됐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다 떠났습니다. 물론 바벨론이 포로로 끌고 간 사람들도 있지만 그 외의 사람들도 이 예루살렘이 더 이상 사람 살만한 곳이 못 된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젊, 젊은 사람들이 다 끌려갔고 어, 나이 든 사람들은 뭐 나이 들었으니까 점점 죽어가는 것이고 또 어, 작년 뭐 이렇게 그 중년 넘어간 사람들은 에, 또 살 길을 찾아야 되니까 예루살렘을 떠났겠죠. 그러나 지금 이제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는 거기서 자녀도 낳게 되고 나이가 들어서 지팡이를 짚고 살아가는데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을 보는 그런 아름다운 도시로 다시 탈바꿈할 것을 주님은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이름의 뜻이 뭡니까? 살렘, 예루살렘, 평화의 도시라는 뜻이죠. 근데 문자 그대로 그것이 평화의 도시가 될 것이다 약속하신 거예요. 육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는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당연스러운 일이 벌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사실 그 예루살렘에 돌아온 귀환한 사람들이 볼 때도 이 예루살렘은 여전히 황량했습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어 뭐 인류학적으로 그들은 황폐하기 그지없는, 그리고 불안하기 짝이 없는 환경이었어요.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재건을 했지요. 그때도 예루살렘에 살 사람이 없어서 어떻게 했습니까? 일단은 자원자를 뽑았죠. 그래서 자원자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도록 그렇게 독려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숫자가 모자라니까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백성 중에 십분의 일을 착출을 했어요. 십분의 일을 차출을 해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도록 그렇게 강제로 총독이었던 느헤미야가 실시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때요? 예루살렘에 나이 든 자 살게 될 것이고 어린아이들, 소년, 소녀가 뛰노게 될 것이다. 사람들의 눈에는 신기하게 여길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기이한 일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며 당연히 여기고 있어요. 여러분, 이 모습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요즘 우리 한국교회가 좀 문제가 많죠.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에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이건 미국 통계가 아니라 한국 통계입니다. 한국에, 예, 우리 조국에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예, 끔찍하죠. 끔찍해. 예. 이민 와서 사는 우리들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그 모습을 보는 마음이 어떨까요? 예, 우리 먼저 믿는 우리 성도들이, 예, 나이 지긋이 든 성도들이 그 주일학교 없는 교회들을 다닐 때 마음이 쓸쓸하겠죠, 그죠? 예, 참 가슴 아플 거예요. 이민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요즘 최근에 그 플러싱 지역의 우리 한인교회들, 특별히 오래된 한인교회들을 보면은 주일학교 없는 교회들이 어, 뭐 부지기수입니다. 아, 그래서 아이들을 그 가르칠 교사도 없고, 왜 청년들이 없으니까, 청년들이 없으니까 아이들 가르칠 교사도 없고, 어, 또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 과연 청년들이 정말 다 아, 넌 크리스찬이 된 것인가? 우리 이민교회는 다행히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엠 교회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그 영어로 하는 우리 한인교회들은 다 어떻죠? 청년들이에요. 그러니까 한인교회 남아있지 않고 자기 이 세들이 독립해서 나갔기 때문에 청년교회들이 지금 이 뉴욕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알기만 하더라도 수십 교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청년들 숫자를 생각하면 참 그렇게 절망하지는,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는 너무너무 위험해요. 예, 왜냐하면은 뭐 영어 교회가 생긴 것도 아니잖아요, 우리처럼. 그런데 지금 어떻죠? 예, 청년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 스무 살부터 스물두 살까지 한국교회 지금 그 형편이 삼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어요. 음, 크리스찬 비율이 이십 대 초반, 스무 살부터 스물두 살, 그때까지는 어, 지금 삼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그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미래가 암울한 그런 시대에 더 이상 우리 교회 리더들이, 한국 교회 리더들이 참 넋 잃고 있어서는 안 돼요. 이 정신 차려야 되고, 어, 정말 속히 돌이키는 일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환경 가운데 우리 교회 하나님이 예외적인 축복을 주셔서 우리 주일학교와 중고등부가 이렇게 부흥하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 노릇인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성인부가 부흥하는 것보다 우리 교육부가 부흥하는 게 더 기쁘고 감사해요. 솔직히 얘기해 볼까요? 지금 나이가 칠십이 든 분이 우리 교회에 새로 오셨다. 그러면 몇 년 동안 우리 교회를 다니실 수 있을까요? 평균 연령으로 얘기하면 십오 년 다니실 수 있어요. 그죠? 우리 한국 사람들 평균 연령으로 하면 십오 년 다닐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스무 살짜리 혹은 열다섯 살짜리가 우리 교회에 새로 등록을 했다. 그러면 가능하다면 그 아이가 앞으로 몇 년을 우리 교회를 다닐 수 있을, 다닐 수 있을까요? <laughs> 뭐 수치적인 얘기지만 하나님 나라 입장에 생각해 볼 때 굉장히 반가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돕고 어, 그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근데 지금 예루살렘이 그렇게 소년 소녀가 뛰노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아, 이 구절에 동일하게 나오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예, 구 절과 십삼 절에 예, 보면 반복되는 구절이 나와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십삼 절에서도 맨 마지막에 에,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그 무슨 얘기죠? 예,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지금 그들이 뭐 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있어요. 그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거죠. 예. 그 백성들을 격려하는 말씀이에요. 자, 지금 솔로몬 성전과 그들이 짓는 성전을 비교한다면 아주 초라하죠. 솔로몬 당시의 성전을 어찌 그들이 질 수 있겠습니까? 예, 재료도 모자라고 이 포로에서 돌아온 민족이 갖고 있는 게 얼마나 있겠어요. 그러니까 나이 늙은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혹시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솔로몬의 성전을 본 기억이 있는 분들이 지금 그들이 짓고 있는 초라한 성전을 보면 마음 아프겠죠. 예, 마음 쓸쓸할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격려하고 계십니다. 음. 손을 굳게 하라고 격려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이 성전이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솔로몬의 영광보다 지금 겉보기에는 초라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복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복이 되게 하겠다. 표현이 좀 특이하죠. 복을 받으리라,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많이 듣는데 이 복을 받는 수준이 아니라 복 그 자체가 될 것이다. 우리가 흔히 쓰는 복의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건 뭐지요? 복의 오리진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통로가 돼서 복을 나눠줄 수 있는 그 축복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과 저에게 그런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가 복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동이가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복동이가 된 거예요. 내가 있는 곳, 예, 학교든 뭐 직장이든 가정이든 어디는 내가 있는 곳에 내가 피스메이커가 되고 내가 있는 곳에 복의 근원이 돼서 그들에게는 복동이가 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있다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마지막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에 산물을 내며 하늘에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포도가 포도를 맺고 땅이 곡식을 결실하는, 하늘에서 이슬이 내려서 백성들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은총이 지속될 것을 약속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약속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건설하시는 그 새 예루살렘의 축복, 우리에게도 주님은 약속하셨어요. 그 은혜 누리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소망 바라보고 힘있게 나아가는, 뭐라고 했습니까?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네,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보이지 않는 성전을 열심히 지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